네, 이어서 울산경찰청 국정감사 소식입니다. 이곳 국감에서는 전현직 경찰관 유착 의혹과 성비위 등 울산 경찰들의 비위와 공직 기강 행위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울산경찰청이 전담하고 있는 코코인 피해 관련 수사와 관련해서는 여야가 한 목소리로 제대로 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경찰청 국감은 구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79주년 경찰의 날에 열린 울산경찰청 국정감사에서 집중 질타가 쏟아진 건 전현직 경찰관의 비위 행위였습니다. 특히 퇴직 후 대형 로펌에서 근무하던 울산경찰청 전직 경찰관이 현직 경찰들에게 수사 관련 청탁을 했다는 의혹과 관련해서는 울산경찰청의 미온적 대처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이 수사관을 왜 아직도 직무배제되지 않고 현직으로 일하고 있습니까?
아직 사실관계가 정확히 드러나지 않아서
전직 경찰관과 현직 경찰 내통 관계가 여러 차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의혹이 사실이 될 가능성이 높은 점입니다. 근데 너무 미온적으로 저는 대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확인되는 대로 신속히 엄중 조치하겠습니다.
신정지구대 경찰관 5명이 실적 부풀리기로 특진이 취소된 것과 관련해서는 질타와 함께 경찰 조직의 과도한 승진 경쟁이 빚은 결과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또 울산경찰청 소속 경찰관들이 받은 20건의 징계 중 6건은 성범죄로 음주운전은 물론 병가를 내고 해외여행을 갔다 적발된 사례도 4건이나 있었습니다.
성희롱이 4건, 성폭력 처벌법도 2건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일하는 경찰 공무원들이 국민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은 비행위를 저지른 경찰들이 경찰 현직에서 계속 일을 하거나 그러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엄벌에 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국내외 피해자만 수십만 명, 피해액이 수조 원대로 추산되는 KOK 토큰 관련 수사와 관련해서는 여야 모두 제대로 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피해자가 57만 명에 이르고 피해 금액 2조 5천억이다. 특히 우리 울산 지역의 피해자들이 많이 집중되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사건 초기에 주범 5명 해외 도주하고 수사 시작한 지 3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 부서 이동이 있다 하더라도 수사가 영속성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특별한 또 배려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피해자들이 이제 울산경찰청 못 믿겠다. 차라리 경찰청의 국수본이 담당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청장님 이 의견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피해자의 고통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이 사건 자체가 상당히 지금 현재 진척이 되어 있고 또 사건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이 저희 울산청 전담팀입니다. 물론 어려운 사건입니다만은 우리 엄벌에 처할 수 있도록 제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의원들은 또 울산 지역 외국인 범죄가 급증하고 있는 건 외사계를 폐지한 것과 무관하지 않다며 외국인 범죄 예방 교육과 경찰 전담 부서의 인력 확충을 주문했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